안녕하십니까, 불편한TV 싸가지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프리카 갔다 와가지고 아프리카 음식에 푹 빠졌습니다. 아프리카 음식들이 처음에는 안 맞았었는데 먹다 보니까 너무 맛있어요. 그 중에 이제 소고기나 아니면 생선 요리들이 정말 맛있어요. 제가 여기 오늘은 그 사바 파라노? 이 발음하기가 조금 <laughs> 제가 아직 프랑스어를 지금 배우고 있는 과정인데 잘 안 되고 초급 과정 하고 있으니까 뭐 이렇게 오래 제 방송을 이제 보시는 분들은 늘고 있는 게 좀씩 보이기 시작할 거예요. 일단 제가 올라가서 메뉴들을 좀 여러 가지 시켜가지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진짜 맛있어요. 여기 송탄입니다. 그 식당에 들어왔고요. 여기 그 송탄에 있는 아프리카 전통 식당입니다. 근데 여기 전통 식당이 이제 뭐 오리지널 전통 식당도 있고 이렇게 퓨전 식당도 있는데 음식 나왔네요. 네. 지금 이 생선 피니시 이 음식이 놓으셔도 돼요. 네. 그 아프리카의 전형적인 그 식사할 때 먹는 음식이에요. 네. 이게 한국인들은 대부분이 그 바다 생선을 드시잖아요. 근데 그 이쪽은 콩고강이 그 전 세계에서 이제 두 번째 크기의 강입니다. 근데 그 강에서 나오는 이 고기들이 잉어과인데 민물 생선이에요. 근데 한국 사람들은 민물 생선 냄새 나서 잘 안 먹잖아요. 여기는 진짜 민물 생선을 잘 먹는데 진짜로 냄새가 안 나요. 지금 이 요리 같은 경우는 그 소고기에 이게 밥이 이렇게 곁들여서 나오는데 제가 이거 지금 이 식당에서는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제가 지금 먹어보려고요. 자, 한번 제가 출장 갔을 때 그 먹던 그 냄새예요. 이거 속꼬리네? 속꼬리다. 속꼬리다, 속꼬리.
굉장히 부드럽네요. 와, 정말 맛있어. 약간 간장 베이스 같기도 한데, 간장 베이스? 아니요. 소스가 좀 특이해요. 아무튼 한국 맛하고는 좀 틀린데 뭐 향이 짙거나 이렇진 않아요. 소스가 약간 틀린 갈비찜 그런 맛인데 고기가 굉장히 부드러워요. 자, 이 밥을 먹어보면 밥도 살짝 밑간은 돼 있어요. 아, 이게 콩고 쌀은 되게 이렇게 퍼지고 베트남 쌀처럼 좀 가벼운 식감이 있는데 이게 이제 한국 쌀로 하다 보니까 쫄깃쫄깃하네요. 아, 굉장히 맛있습니다. 자, 다음 이거 좀 먹고요. 우리 카메라 <laughs> 박 PD도 좀 먹게끔 하고 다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머리. 근데 살이 이렇게 많거든요. 느끼하지도 않고 담백하면서 간도 잘 배 있어요. 그 냄새가 가장 중요한 건 진짜 냄새가 하나도 안 나요. 진짜 맛있어요. 여기 와서 드셔보시면 아마 가족분들 모시고 분명 오게 될 겁니다. 아니 형님, 아프리카 와서 그냥 괜히 있던 게 아니라 진짜 맛있어 음식이. 아우, 맥주가 약간 달달해. 진짜로요, 시청자 여러분. 술 먹기에도 너무 좋고요. 이 밥하고 나와 있는 이 메뉴들하고 조화가 엄청 잘 진짜 이루어져요. 닭인데요. 이것도 진짜 <laughs> 맛있어 보여요. 와, 이걸 손으로 먹어야겠다. 가격대는 15,000원부터 한 20,000원 사이거든요. 네, 괜찮아요, 진짜. 중화치산. 아, 근데 맥주가 너무 부드럽다.
준선생들이 먹는 이제 바나나 튀김, 그리고 샐러드, 생선 후라이드, 이게 기본적인 식사 메뉴인데, 바나나가요, 같은 바나나, 그러니까 한국에서 우리가 먹는 바나나하고는 많이 틀린 게, 일단 콩고에서 나오는 바나나가 좀 작아요, 우리가 먹는 것보다.
Si Kazali n'était pas là-bas, c'est fini, ils allaient prendre ça.
그리고 엄청 달아요. 콩고 바나나 같아요.
Il y a aussi d'autres choses qu'il faut ajouter là-bas.
봐봐,
Là-bas, on peut aussi faire un peu d'argent.
바나나?
C'est le monsieur là qui n'est pas sérieux. Mais je sais comment les contourner.
콩고?
Je venais de causer avec Moussema.
콩고 바나나? 오케이.
Je peux demander aux gens du ministère pour qu'on nous paye.
제가 맞았어요. 이게 좀 색깔이 짙고 당도가 있잖아요.
Si j'amène d'autres histoires et nous paye, je commande d'autres histoires en Chine, je peux une facture même de 50 000.
한국 바나나하고는 한 50% 정도 더 높다고 보시면 돼요.
Je vais aller au ministère, on va nous payer.
아프리카 음식은 솔직히 아,
Je ne sais pas. Si j'ai moi, je suis arrivé en Chine en 2003.
이거 먹어도 될까? 이런 이제 의문점도 나고, 그리고 좀 섣불리 이렇게 도전하기가 힘들 걸로 제가 예상을 하는데 드셔보세요.
Je n'ai trouvé que les Nigériens. Je vous dis non. Ça, c'est formidable. Je les ai trouvés.
정말 맛있습니다. 뭐 이게 더 맛있다 하기에는 이 메뉴가 상당히 이제 <laughs> 분야가 틀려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소고기 자체를 좋아하거든요. 돼지고기나. 근데 속꼬리 진짜 정말 맛있어요. 마지막으로 이 생선 요리는 아무튼 제가 몇 번 말씀드리지만 한국에서 먹는 이런 민물 생선하고는 좀 차이가 있어요. 비린내가 안 나요. 정말 맛있어요. 그리고 가시가, 이게 생선이 크다 보니까 가시가 커서 골라내기도 편해요. 아무튼 이 생선 요리도 정말 맛있어요. 자, 오늘 아프리카 음식 또 도전기 정말 맛있습니다. 따봉입니다. 아무튼 여기 송탄에 있는 아프리카 식당 꼭 오셔야 될 때입니다. 숨은 맛집입니다. 인증.